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어, 수요일 롯데 대 한화 부산 사직구장 경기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롯데는 스트렐리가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스트렐리가 삼 이닝 일 실점을 하면서 어, 두 경기 연속 삼 이닝만 던지고 조기 강판을 당했습니다. 오늘도 스트렐리는 뭐, 어, 컨디션이 그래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. 뭐, 어, 사구, 사사구 뭐 두 개 내주면서 그래 좋아 보이지 않았는데, 저는 삼 이닝 마무리하고 오십 개인데 어, 굳이 삼 이닝 던지고 바꿔야 할 건지 모르겠습니다. 뭐 부상이 있는 건지 그거 아닌 이상은 이해가 안 갑니다. 던졌다고 사 회에 올라가, 사 회 초 올라가지고 뭐 안 좋으면 뭐 사-, 주자를 내보내든지, 그러면 그렇게 하고 나서 교체했으면 이해를 가겠는데 삼 회 끝나고 사 회 바로 교체를 해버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무슨 문제가 있는 건지 뭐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뭐 선발이 좀 더 끌고 가야지 어 뭐 중간 계투진들이 어찌됐든 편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저는 의외였습니다. 삼 회, 사 회에 바뀌었다. 한현희로 바뀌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바뀌어가지고 이, 참 뭐 부상이면 어디 뭐 몸이 안 좋다 이러면 이해를 가겠는데 그거 아닌 이상은 모르겠습니다. 왜 바뀌었는지. 하여튼 스트렐리가 뭐 어찌됐든 이제는 뭐 롯데 구단에서 어찌됐든 뭐 결단을 내려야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뭐 롯데 구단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는 모르겠지만, 어? 어떤 선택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뭐 결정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하여튼 뭐 스트렐리 뭐 어찌됐든 뭐, 뭐 오늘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롯데가 팔 대 일로 승리를 하면서, 어, 오 연승을 달렸습니다. 오 연승을 달렸는데 오늘도 뭐 오늘 서튼 감독이 뭐, 어, 작전되고 뭐, 어, 번트 슬래시 바스타 이런 거 해가지고 성공도 하고 뭐 어찌됐든. 그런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투수 운영입니다. 투수 운영. 오늘도 스트렐리가 한현희가 올랐는데 한현희가 내려가고 저 일 사 이 삼도 위기 상황에 김진욱이가 올라왔습니다. 김진욱이가 올라왔는데 오늘 김진욱이가 어, 실점 없이 막았습니다. 그러면 김진욱이를 좀 더 올려야 되는데 이것도 교체를 해버렸습니다. 교체를 하면서 최준용이 올라왔는데 뭐 최준용이가 오늘도 오늘 최준용이가 저 삼분의 일이 뭐 안타 두 개만 좀 안 좋았거든요. 근데 이 타이밍은 또, 어, 구수비를 잘 교체했습니다. 잘 교체했는데 뭐 오늘 서튼 감독이, 어, 나름 괜찮은 운영을 한 것 같습니다. 괜찮은 운영을 했는데 아, 김진욱이가 좀 더 갔으면 자, 저는 좋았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게 나중에 구승민이가 올라와가지고, 어, 올라와서 어, 롯데가 칠 회 말에 오 득점을 하면서 팔 대 일이 됐거든요. 팔 대 일이 됐으면 좀 뭐라 해야 됩니까? 다른 선수, 김상수가 올라왔거든요. 김상수는, 그러니까 저는 서튼 감독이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길 때 올리는 투수, 그 다음에 점수차가 많이 이기고 있거나 질 때 올리는 투수, 그거를 구별을 못하는 거지. 자, 그거는 이해가 안 갑니다. 이해가 안 가. 그러니까 만약에 김진웅이가 더 던졌으면 최준용이나 뭐 구승민 좀 오늘 실수 있었는데 뭐 둘이 홀드는 기록을 다 했습니다. 홀드는 기록을 했는데 이게 올 이번 주 첫 경기이기 때문에 아직 네 경기가 남았거든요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스트레일리가 빨리 어, 내려가지고 어, 오늘 중간 투수진이 여섯, 일곱 명 올라왔습니다. 일곱 명, 일곱 명 올라왔는데 이래 돼버리면 투수들이 나중에 힘듭니다. 힘들고, 아, 근데 하여튼 서튼 감독 투수 정하는 게 참, 저, 뭐라 해야 됩니까? 참, 저, 뭐라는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. 그래도 오늘은 서튼 감독이, 어, 최준용이 안 좋을 때, 바꿔, 바꾸고, 최준용이 안 좋을 때 바꾸고 해가지고 그거는 좋았는데, 김진웅이 좀 길게 갔, 갔으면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. 팔 대 일에서 굳이 김상수를 올려야 되는 건지, 뭐 어찌됐든 조금 안 좋은 투수들, 이런 투수들이 올라와가지고, 아, 좀 던져주면, 이 한 투수가 그냥 마무리를 하면 다른 투수들이 좀 쉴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주간 이런 점수 많이 날 때는 조금 뭐라 해야 됩니까? 투수 뭐 적게 쓰면서 경기를 마무리해야 되거든요. 보통 뭐 경기 하면 서튼 감독 운영하고 뭐 세 명, 네 명, 뭐 많을 때는 다섯, 여섯 명씩 올라옵니다. 오늘은 일곱 명 아닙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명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매일 올려버리면, 어, 아, 투수도 힘듭니다. 뭐 누구는 그러합니다. 오늘 뭐 김상수 삼분의 일이 던졌는데 별로 안 던졌다 이러는데 올라올 때 못 풀 때 많이 던져. 열 개, 스무 개 가까이 던지잖아요. 못 풀어야 되는데. 맞잖아요. 그러니까 서튼 감독이 좀 이런 거를 좀 잘 해줘야 되는데, 이게 지금 롯데가 오 연승을 달리고 있어가지고 뭐, 뭐, 또 뭐, 저 이겼는데 왜 저러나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어, 계시는데, 아, 어찌됐든, 아, 투수 운영은 어찌됐든 뭐 잘해줘야 됩니다. 공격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말씀드린 공격 이런 것보다는 어? 공격에서 잘해가지고 일, 이 점, 이, 삼 점 빼도 투수적 잘해버리면 오 점, 육 점 줍니다. 그러니까 투수적을 잘해줘야 되거든요. 하여튼 오늘 롯데가 이겨가지고 오 연승을 달렸는데 뭐 서튼 감독이 좀 투수 운영 이런 거를 좀 생각을 잘해가지고 운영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뭐 이겨도 뭐 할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이해해 주시고 하여튼 뭐 이 경기 분석 영상 좀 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롯데가 아, 한화한테 팔 대 일로 승리를 하면서 오 연승을 달렸다는, 오 연승을 기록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